스타캐스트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We are V We are VIXX입니다. 오늘 팬분들과 함께 별빛들과 함께 일일 VIXX 카페를 열었습니다. 네, 오늘 굉장히 좀 소소했지만 많은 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가졌고요. 이 시간을 준비하면서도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함께 행복해 해주셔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라비 굉장히 신났던 것 같은데 어땠어요?
캠 보고 있었어요.
<laughs> 어땠어요?
서빙 라비.
오늘 일단 제가 뭐 오렌지에이드도 만들고 서빙도 하고 가까이서 되게 오랜만에 만나고 이런저런 얘기했는데요.
힘들었어요 오늘? 네.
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고 여러분들에게 뭔가 감사함을 보답할 수 있는 또 새로운 자리였던 것 같아서 너무 뜻깊었습니다.
네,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접 커피도 만들고 서빙도 하고 주문도 받고 굉장히 행복하고 신선한 시간이었고요. 멤버들 싸우지 말고요.
왜 싸워요?
켄 오늘 어땠어요?
둘이 왜 싸워?
언제나 이렇게 행복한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.
뭐야?
네?
이게 뭐냐고요?
아니, 이렇게 행복한 시간이 항상 왔으면 좋겠고 오늘 좋은 추억 잊지 않을 테니까 저희 VIXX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뭐라고 해야 될까요?
<laughs> 영어 해주시면 영어 해주시면.
애교 한번 하면 돼요. 애교 한번 하세요.
애교요.
<laughs> 거봐 되잖아.
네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이었고요. 앞으로도 이런 좋은 시간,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We are V
네, 빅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오케이.